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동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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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이 많았는데 제가 인스타에 올리는 사진들에 사용하는 어플이나 아니면 보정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사진들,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제가 쓰는 카메라 어플은 따로 없고 그냥 이렇게 기본 카메라 어플 쓰고요. 저는 무조건 정방형으로 찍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사진 그냥 있고 옆으로 넘기면 정방형이 있잖아요. 저는 정방형이 인스타에 올릴 때 괜찮은 것 같아서 정방형으로 맨날 찍고 일단 먼저 사진을 찍어볼게요. 배경을 깔끔하게 찍어야 돼요. 네, 이렇게 사진을 찍고 사진첩에 들어가서 사진을 고릅니다. 전 이거. 그리고 포토원더 먼저 써요. 포토원더로 포토샵을 한번 해줘야겠죠. 안 하고 올릴 때도 있는데 거의 웬만해서는 하고 올리는 것 같아요. 아까 그 사진 선택을 해서 다이어트 효과 줍니다. 이걸로 크기 조절할 수 있거든요. 전 이 정도 크기로 해서 이렇게 확대해가지고 여기 고르지 않은 부분들 이렇게 싹 밀어줘요. 콧볼도 줄이고 이마도 줄이고 이 정도로 하고 저장! 제가 여기 쓰는 사진 어플들이 쭉 있는데요. 아날로그 필름이랑 몰디브도 있고 이거는 잘 안 쓰고, 그리고 제가 진짜 가끔 쓰는 거는 아날로그 필름 도쿄인데요. 여기서는 이걸로 바로 사진을 찍을 수 있죠. 저는 일 번 많이 써요. 일 번. 필터 이거 조절되는데 백은 너무 뿌옇게 나오고 한 삼십? 삼, 사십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많아봐야 오십? 저는 필터가 많이 안 낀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사십 정도로 하고 그렇게 하면은 자동으로 보정이 되죠. 사진 색감이 좀 많이 죽었다, 좀 많이 노랗게 나왔다 싶으면은 도쿄를 살짝 써서 한 이십 정도로 차이가 보이시죠? 이 정도로 차이를 주긴 하는데 오늘은 요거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바로 인스타그램에 들어갑니다. 아까 깎았던 사진 있죠? 얘를 여기서 색감 보정을 해줄 거예요. 일단은 밝기를 살짝 높이고 웜스, 온도 조절, 색온도 살짝 낮춰요. 이렇게. 그리고 saturation, 색조. 이걸 올리면 이렇게 사진이 진해지거든요. 색깔이. 조금만 올리고, 그리고 하이라이트 들어가서 얘를 줄이면 사진이 조금 밝은 부분이 줄어든다 해야 되나? 그림자 얘도 살짝 줄여요. 더 진해 보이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명도를 이렇게 주고 밝기를 한 번 더 만져줘요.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죠. 근데 저는 그냥 원본으로 올릴 때도 많아가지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근데 저는 아무래도 기본 카메라로 찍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후면으로 찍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후면은 찍기가 조금 어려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찍어볼게요. 자, 카메라에 비치는 걸로.
잘 나왔나? 후면이 선명하게 나와서 좋긴 한데 너무 찍기가 힘들어요. <laughs> 후면이 선명하긴 하다. 이렇게 수십 장을 찍어야지 겨우 한 장을 건지는 거죠. 제가 사진 찍는 방법, 사진 보정하는 방법은 이게 다예요. 너무 간단해가지고 별게 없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고 궁금해하셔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보고 싶은 영상 있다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찍어볼게요. 오늘 영상은 정말 정말 짧게 나올 것 같지만 여기까지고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